영상 올리는 거를 제가 한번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영상을 찍어볼 건데 잠깐만요. 네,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영상을 해볼 겁니다. 어차피 보는 사람은 없겠지만 뭐. 일단 옮기고 있고, 뭐야, 언제 옮겨져 이거. 빨리 옮겨져. 근데 이거 무한반복 마이카트 이게 조회수 꽤 나왔더라고요 이거. 여기서 내 채널 보기. 네. 무한반복 마이카트. 옮겨졌네. 잠깐만 이거 맞는지 볼게요. 오늘 여기 철캐러 간 내용이거든요. 철캐러 드디어 우리가 내려왔어요. 오케이. 여기서 근데 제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데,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잠깐만. 아, 이거 전이에요. 아, 이거, 여기, creeper가, 여기 양을 이쪽에 옮기다가 creeper가 나왔거든요. 아, 이렇게 하는 게 편하네. 여기 양을 데리고 오는데, 이쪽에 이게 지금, 이게 문 때문에 못 와갖고 문을 부쉈는데 creeper가 나와갖고 시식했는데, 그래갖고, 이렇게, 일로 도망갔거든요. 도망가는데, 여기서 creeper가 <laughs> 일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네. 이렇게 해서 올리고요. 유튜브 하는 사람은 알겠죠. 컴퓨터로 올리니까 사람들 대부분. 야생생존기. 잠깐만, 3화, 어제 3화 올렸나? 이걸 봐야 돼요, 이게. 3화 맞네. 그러니까 라이브 스트리밍 중 떴죠. 지금 하고 있습니다. 4화. 오씨! 잠깐 카메라가 흔들렸어. 아니, 잠깐만.
오, 됐다. 어, 뭐야. 안녕하세요? 아, 지금 그냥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 그냥 뭐. 핸드폰으로 딱 화면 이거 비율 맞춰갖고 딱 들어오게 해서 그냥 찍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뒤틀려갖고 이거 부리쳐서. 일단은 아, 어, 또 건드릴 것 같다. 아, 네. 일단은 오케이, 올렸어. 어, 뭐야. 아직 하고 있고. 야, 라이브 스트리밍 중 여기서 잠깐만 볼 수 있나 이거? 예? 저 얼굴 공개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아요? 하. 어, 뭐야, 여기 다 있다. 어, 뭐야, 이거 왜 세워져 아, 어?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렇게 나오네. 잠깐만, 이거 그러면 폰 눕혀서 봐야겠네. 이거. 아, 화면에 비쳐요? 어. 뭐, 그래, 나중에, 아, 얼굴 공개 뭐, 할 예정이었는데, 뭐, 어쨌든, 지금, 예, 올라갔네요. 예, 오늘 뭐, 이렇게 뭐 영상 올리는 거 했고, 아, 장난이. 그래, 이게, 아, 장난이지. <laughs> 일단은 뭐 영상 올라갔어요, 일단. 점퍼플 TV. 와. 어, 오늘 뭐 이렇게 야생 생존기 또 올렸고, 네, 나중에 또 더 야생 생존기 계속 올릴 예정입니다. 네. 아, 사투리. 아, 네. 예, 일단 오늘은 뭐 이렇게까지 영상 했습니다. 뭐 이렇게 라이브로 한번 해봤는데, 네. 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케이.